성공!
근데 잭나이트는 뭐예요? 그냥 이게 자리가 많아서 쓰는 건가?
용도가 돌파, 억제, 전개 다 돼요.
어,
일소권도 안 쓰고 고타점 나오죠.
아, 2500짜리.
효과 잘.
꽤 만만치 않네.
효과 잘. 페리스트.
네. 와, 페리지도 진짜.
페리스트. 카벙클, 카벙클.
아, <laughs> 고양이.
보호개혁을 서치 플러스.
어, 이 사기 효과가 많아.
딕이라서 그래. 딕이 사기가 많아. 응.
스탠딩.
하나 뽑으려고. 무관.
어,
처리 끝나. 작별발.
오,
진행.
오늘
오케이.
그,
응. 응. 응.
일단 하고, 뭐 하지?
예.
취소한,
하나 또 효과.
그,
진짜. 페로?
아, 얘요?
응.
오, 이모띠.
N, D, E, N, D, E, N, D, E.
와, 피닉스 있었으면 여기서 피닉스, 아나콘다 <laughs> 피닉스 했는데.
근데, 너, 효과
나왔죠요. 오,
효과. 다음 턴에 나온다.
오,
각오해라, 내 녀석.
니마이메. 오, 페리스.
페가수스. 와, 볼수록 놀라운데? 왜 이렇게 스무스하지?
와,
이번 턴 조심.
오, 있는 줄 알았다.
어, 그걸 세 번을 써. 자, 자, 자. 1, 2, 3, 4, 5, 6, 7. 오, 된다. 놀랄만도 해?
와, 오, 뭐야, 이거.
릴리스하고 융합 소환.
오, 레인보우 오버드래곤.
페가수스예요. 공격력 1800 올림.
음,
아나콘다. 대천명 그치? 그치? 나와라?
아,
와, 레인보우 몬스. 상대 몬스터 전부 100이. 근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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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오버레이드? 끝.
와.
프리듀얼 영상 잘 보셨나요? 이로써 덱 소개 영상 다 끝이 났는데요. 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이 덱을 구입할 수 있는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덱을 구입하시면 제가 1대1로 labo care도 해드리고 이 덱을 어떻게 굴리는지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하지 못했던 그런 꿀팁들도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덱 소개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